에이지투웨니스의 혁신적인 글래스 스킨 에센스 팩트 퍼펙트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와 리필 세트는 피부 본연의 광채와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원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가볍고 촉촉한 텍스처로 피부에 자연스럽게 밀착되어 오랜 시간 동안 매끈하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. 피부에 부담 없이 부드럽게 발리면서도 커버력이 뛰어나 잡티와 미세한 결점을 자연스럽게 감춰줍니다. 특히 리필 세트가 함께 구성되어 있어 경제적이면서도 환경까지 생각하는 친환경 선택이 될 수 있죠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매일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이지만 피부에 영양을 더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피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